오늘은요, 민감 손상 케어 솔루션을 보여드릴 텐데, 내가 진짜 피부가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거예요.
많아요. 너무 많아요.
건조함을 많이 느끼는 피부, 그리고 온도 변화에 열이 오르는 피부, 쉽게 붉어지고 따가움 느끼는 피부, 각질이 일어나는 피부, 이런 사람들이 아, 민감한 피부다라고 느낀다라는 거죠.
네. 따가움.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실제로 어떤 걸 여러분들이 원해 하시는지 실제로 저희가 화해라고 하는 어플을 통해서 저희가 물어봤거든요.
네.
고객님들한테. 일단 무향, 무색소, 무에탄올이었으면 좋겠다.
네.
또한 촉촉한 수분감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약산성 제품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실제로 많이 말씀을 좀 해주셨어요.
이렇게 바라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제가 화해라는 어플리케이션 통해서 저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블라인드 테스트 했습니다.
예. 네.
저희 이 5가지를 써보시고 한번 어떠셨어요?
네.
7일만 사용하신 분들 중에서도 93%가 제품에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5점 만점에 4.2점이나 받았던 이거는요, 써보시면은 정말 즉각적으로 이런 반응들이 나오실 거예요.
맞아요. <laughs> 네.
지금 제가 보면 토너를 들고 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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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솜에 묻혀서 얼굴을 쓱쓱쓱쓱쓱 닦아줍니다. 제가 팔을 요렇게 쓱쓱쓱쓱 손을 닦아봤어요.
네.
보이세요? 헉, 정리된 거 보이세요?
보여요, 보여요. 네.
제 톤이 한결 정리돼서 어머나 내가 정말 순해졌다라는 <laughs> 느낌이 고스란히 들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요, 굉장히 성격이 급하고 잘 못해요.
네.
<laughs> 급하고 너무 바빠요.
네.
잘 못해요.
네.
그런 분들은 요렇게 토너 요렇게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드라이 캡슐 시트라고 요거는 시중에서 판매가 되는 시트지인데요.
네.
요거 그대로 퐁당 담갔어요. 그래서 저는 시간이 없어요. 따로 그렇게 7스킨법 너무 좋긴 한데 그렇게 사용할 시간이 없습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스크팩처럼 피부에 수분 공급 요렇게 해주는 겁니다.
네.
짜잔, 엄청 촉촉하죠?
네. 5종 세트 안에 저희 순정 5종 라인 안에 들어가 있는 폼 클렌징이에요.
<laughs>
제가 오늘 요거를 가지고 세안을 좀 해볼까 합니다.
네.
네.
이 민감 손상 케어 솔루션 5종 세트를 보시면 요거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민감 피부를 진정하게 해주고 유해 성분, 우리 파라벤 이런 거 들어가는 거 되게 싫잖아요.
네.
파라벤이 유해 성분은 첨가되지 않았고, 그리고 90% 이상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천연 유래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한번 좋고요. 임상시험까지 하고 약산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자극적이에요 이런 느낌 덜하게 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린 등급까지도 확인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이게 진짜 열어보면 이렇게 진짜 마스크팩으로 되어 있어요.
어머나, 피부 너무 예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쓰시면요, 이런 생각 금방 드실 거예요.
네.
저는 또 하나 정말 반했던 라인이 있습니다. 시카밤인데요.
시카밤.
유진 씨가 지금 마스크 살짝 올리고 있는 동안에 시카밤 좀 보여드릴게요. 제형감은요, 쫀득쫀득한 제형이에요. 그래서 막 흘러내리지 않죠. 흘러내리지 않기 때문에 저는 좋았고, 한번 제가 지금 톡톡톡톡 발라보겠습니다. 잘 스며들어서 좋죠. 손상 케어에 정말 극강의 힘을 보여주는 게 시카밤인데, 바르고 자도 제 피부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뾰록뾰록 올라왔던 진짜 코뿔소가 없더라고요. 자, 우리 유진 씨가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을 오랫동안 붙이고 있었어요. 한번 띄워볼까요?
맞아요. 띄워봤어요.
따라란! 어머나, 촉촉해.
짜라란!
어머, 촉촉해.
보면은 이게 좋은 게 진짜 뭐냐면은요.
한번 볼게요.
내가 저자극으로 느끼고 있는 나의 스킨을 가지고 이걸 마스크팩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일단 되게 촉촉하고 너무 시원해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요걸 가지고 미리 좀 준비한 여기 라인에 한번 실험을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자, 일단 클렌징 폼에다가 제가 넣었어요. 이게요, 핑크빛을 돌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산성이 강하다라고 하면은 파란색으로 변하더라. 우리 예전에 과학 시간 했었죠? 기억나실 거예요. 푸른색으로 변해야 되는데 지금 크림에도 제가 뽕랑 넣었어요.
네.
그리고 또 옆에 제가 진짜 사랑하는 극강저의 민감한 트러블을 막아줄 수 있는 정말 거기에도 넣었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쭉 이제 한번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핑크빛이 파란빛으로 정말 변했을까? 한번 여기에서 확인을 해보실게요. 지금 보시면은 어머나.
네.
자, 클렌징 폼이지만 클렌저지만 폼 클렌저지만 변하지 않았어요.
네.
토너지만 변하지 않았어요.
안 왔어요.
이거 그냥 리트머스 종이 아니고 그냥 핑크색 종이 아닌가요? 포스트잇 아닌가요? <laughs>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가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네.
보습 크림도 보시면은 핑크빛 그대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한 제가 진짜 진짜 사랑하는 이 아이의 시카밤도 보시면 그대로 핑크빛으로 남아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신뢰가 가고 제가 딱 올렸을 때 느낌이 예민하지 않아. 내가 예민한 피부인데 자극적이지 않아.
네.
손상이 덜한 것 같아. 내 피부에 진짜 자극이 덜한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드는 게 약산성이기 때문인 거죠.
맞아요.
꼭 보여주세요.
네.
저희가 이렇게 고민 있으신 분들 피부 고민 지우개 세트라 그래가지고 이지 사이즈가 가는데요.
그렇죠. 네.
토너랑 에멀전이랑 시카밤이 가는데 무려 이제 온라인에서만 그러니까 31일까지만 30% 저렴하게 해서 23,000원인데 16,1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또 다른 고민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온도차 또는 클렌징으로 인한 자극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저자극 케어 휴식 세트 한번 구매해보세요. 클렌저, 토너, 시카밤 갈 거고요. 22,000원인 가격을 30% 할인된 가격 15,400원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3월 31일까지는 온라인에서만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네.
피부 고민이 항상 많다고 하셨잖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트러블 많고 예민한 피부이기 때문에 항상 고민 많거든요.
그러니까. 네.
역시 에뛰드 엄지척 하셨는데요. 극건조 손상 케어 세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트 소개해 주셔야죠.
자, 마지막 있죠. 자, 주변의 변화에 쉽게 자극받아서 내 피부는 지금 저자극 케어가 필요하다라고 느끼신다면은 민감 피부 데일리 세트 구매해보세요.
네.
토너, 에멀전, 크림 들어갈 거고요. 24,500원을 30% 할인된 가격 17,150원으로 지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피부 고민 지우개는 제 여동생한테 딱인 것 같다라는 말씀도 해주시고, 아우, 너무 건조하시다.
네.
그러니까 저처럼 진짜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토너하고 제가 사랑하는 시카밤 듬뿍 바르시고요. 거기에다가 크림 듬뿍 발라보세요.
이 민감하신 분들은 정말 오늘 이 제품 꼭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피부에 열이 많이 나거나 뭐 손상이 좀 되어 있거나 민감하다 느끼신다면 오늘 이 화장품 만나보시고 신세계 아마 느끼실 겁니다.
네.